안녕하세요. 네, 저희 임수정 선배님 먼저 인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싱글인 서울에서 동네북이라는 출판사 편집장 역을 맡은 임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영화 싱글인 서울이 정말 이 계절에 정말 딱 맞춤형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보고 나면은 마음이 몽글몽글해지고 너무 캐릭터들이 귀엽고 사랑스럽고 그렇습니다. 근데 보고 나면 약간 설렘설렘하고 사랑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아니면 또 사랑하고 싶은 사람과 함께 영화를 많이 보시면 좋겠고요. 오늘 즐겁게 관람하시고 주변에 많이 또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 안녕. 예, 저는 박영호 역을 연기한 이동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 그래도 다른 시사회를 몇 번 했는데 평이 나쁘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즐겁게 보시길 바라겠고 또 이 계절에 정말 잘 어울리는 우리 수정 씨 말씀대로 그런 영화니까 즐겁게 보시고 또 주변에도 이렇게 많이 좋은 소문 좀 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출판사 대표 진표 역할을 맡은 장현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동욱 씨 뒤에 들어오니까 이 많은 여성 관객분들이 이동욱 씨 들어왔을 때, 오! 했다가 제가 들어오니까 이걸 이렇게 내리시대요. 네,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저 영화가 아주 착한 영화입니다. 착한 로맨스 영화니까 여러분들 아주 좋은 기분 가지고 돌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저 입소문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아 역할 맡은 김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영화를 보러 갔을 때 보고 나서 이렇게 안기고 싶은, 이렇게 안겨서 이렇게 기대고 싶은 영화가 있고 내가 누군가를 이렇게 푹 안아주고 싶은 영화가 있는데 저는 이번 영화는 좀 후자인 것 같아요. 네, 누군가를 조금 안아주고 싶고 보듬고 싶어지는 그런 영화, 그리고 따뜻하고 사랑스럽고 그런 영화라서 많이 재밌게 보시고 입소문 많이 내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윤정역을 맡은 이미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 오늘 오신 분들 싱글이신가요? 네. 아, 그러시구나. 저는 싱글이었던 사람이었는데요. 지금 싱글이신 분들 부럽습니다. <laughs> 너무, <laughs> 너무 좋은 시기를 보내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 결혼해서도 좋지만 그때 또 많이 그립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아시고 좋은 시간 <laughs> 싱글 싱글을 <laughs> 즐기시길 바라겠고요. 네, 저희 영화 모두 싱글이었던 싱글인 사람들 모든 사람들의 얘기니까요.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싱글인 서울에서 예리 역할 맡은 지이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오늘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많이 와주셨네요. <laughs> 저희 영화 너무 따뜻하고 정말 사랑스럽고 귀여운 영화니까 오늘 너무너무 재밌게 보시고 많은 성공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싱글인 서울을 감독한 박범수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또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촬영하는 내내 되게 기분 좋고 행복하게 촬영했는데 그런 기운들이 잘 영화에 묻어서 여러분들께 잘 전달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즐겁고 편안한 관람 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저희 마지막 인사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